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월요일이고요. 저는 이렇게 입고 나가볼게요. 일단 이 top이랑 스커트는 모두 블랙업에서 구매한 제품이고요. 이 top은 굉장히 스판기가 짱짱해요. 그래서 더 약간 날씬하게 만들어주는 느낌이고, 요거는 A라인 스커트입니다. 그냥 화이트 코튼 스커트예요. 트렌치코트를 입었고요. 요거는 미스 브라이트사이트라는 인터넷 쇼핑몰에서 구매한 트렌치코트입니다. 자체 제작 트렌치코트인데 요게 진짜 디자이너 브랜드에서 만든 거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되게 퀄리티가 좋아요. 이렇게 단추 장식이 양옆으로 쭉 있고 견장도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허리 묶는 벨트도 있고요. 되게 소재가 빳빳하고 탄탄해요. 그리고 여기에 라펠도 달려있고요. 요새는 날씨가 좋아서 걸어갑니다. 맛있겠쥬? 저는 조리퐁. 이거 이름이 뭐지?
오늘은 바지에 모든 걸 맞췄지.
오!
바지가 이거거든.
대박. 이거
나한테 있는 중에서 제일 비싼 옷.
얼마예요?
몰라, 한 90.
대박. 이거 그 나이키.
나이키인데 옆선이 이렇게 앞으로 갔어.
네.
그 진짜 옆선은 여기 있고 이 뒤에는 데님이야.
우와, 너무 특이한데? 아, 이게 비쌀만 하네.
이건 리바이스고.
아, 이게 리바이스 그 콜라보 그거구나. 나이키랑.
근데 찐 브랜드는 또 블레스야.
미쳤다. 이게 또 짭이 많이 나오지? 그럼 그 블레스 단추가 없는.
응, 맞아.
아,
이 정도? 거기에 모든 걸 맞췄지. 이것도 검정색.
진짜 비싼 그 값어치를 하네. Not this one. This one. Peace. 이거 맞지? 아, 헷갈리네.
맞아, 맞아, 맞아.
저 머리를 자를 건데 여러분 어떻게 할지 좀 추천을 해주세요. 일단 1번은 기장은 그대로 하되 살짝 레이어드를 좀 친다.
응, 응.
왜냐면 지금 여기도 좀 짧고 여긴 좀 길잖아요.
음, 음,
그래서 짧은 걸 조금 더 한 입술 이 정도까지 좀 짧게 자르고 점점 이렇게 길어지는 형식으로 레이어드를 하는 게 1번이고요.
음, 음. 네.
두 번째 방법은 아예 그냥 칼단발로 그냥 기장 그냥 일자로 아무런 층 없이 여기 앞에 앞머리랑 뒷머리 똑같이 그냥 요 길이에 맞춰서 일자로
이.
재현씨, 저희는 급 번개로 뭘 먹으러 가죠?
바로바로 오픈할게.
바로바로 메뉴 마드리드. 짠. 열심히 일하고 먹는 최후의 만찬이에요. 클리어. 오늘은 이렇게 입었고요. 우선 목걸이는 로아주 목걸이고요. 이 니트는 아바몰리 거예요. 여기 이렇게 커팅 포인트가 있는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여기 레더 반바지를 입었고, 이거는 블랙업에서 구매했고요. 그리고 부츠는 AN 부츠입니다. 그리고 가방은 아보네 제품이에요. 짠! 여기 카드 지갑도 같이 붙어 있어가지고 되게 편리한 그런 제품이고요. 전체적인 룩은 이렇게. 이거는 치즈 돈가스예요. 저희는 울프 카페에 갈 예정이고요. 제가 맨날 마시는 밀크티예요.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한 세 달인가 두 달 전에 구입한 제품이고요. 이게 이렇게 커팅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되게 포인트가 되어서 구매한 제품이고, 이거는 이렇게 입을 수도 있고 이렇게 뒤로도 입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블랙업에서 구매한 레더 팬츠고요. 이렇게 매치하면 귀여울 것 같아서 같이 주문을 했고, 오! 지금 완전
얼굴이 안 나오니까 괜찮아?
오늘은 수요일이고요. 요새 너무 늦게 일어나서 맨날 눈화장을 못 해가지고 눈이 좀 퀭한데 오늘의 룩을 소개해드릴게요. 우선 위에 top은 마뗑킴 로고 핀턱 반팔 티셔츠를 입었고 가디건도 마뗑킴 제품이에요. 그리고 스커트는 블랙업의 low waist 데님 스커트를 구매했고요. 요거는 안에 이렇게 제천으로 되어 있는 바지가 내장되어 있어서 엄청 편해요. AN 블랙 부츠를 신었어요. 이번 주에 이 부츠 정말 자주 신죠? 그리고 가방은 파인드카푸어 제품이에요. 제가 파인드카푸어 가방이 좀 많은데 이게 이제 여름에 들기 아주 시원한 색상일 것 같아가지고 오늘 요거로 픽했습니다. 오늘은 편의점 여름 느낌. 잘 나와.
아, 진짜 색색이다.
<laughs>
완전 색색이야. 맛있겠어요. 빠르다.
제가 바로바로 모기를 잡았습니다.
피 나와요?
피는 안 나왔어요.
아, 다행히 피 없.
너무 웃기다. 아, 나 진짜 고기. 나 좀 느리게 돌아. 우리 벌써 네 번째 착장이죠? 거의 출근.
목이 뭐야?
오늘도 거의 1등으로 도착했어요. 저는 이렇게 입었고요. 우선 블라우스는 자라 제품이에요. 지난번에도 한번 보여드린 것 같은데 이렇게 펀칭 디테일이 엄청 사랑스럽게 배열된 그런 블라우스고요. 그리고 청바지는 어디서 구매했지? 블랙업이었나? 아무튼 보세 쇼핑몰에서 구매해가지고 이건 정보가 없고요. 여기에 제가 오늘 촬영이 있어요. 그래서 좀 편하게 신으려고 나이키 운동화를 신었고 가방은 제가 오늘 좀 급하게 아까 나왔다고 말씀드렸죠. <laughs> 그래서 어제 가방 그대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의 점심.
받고 가도 되지 않나라고. 근데 부모님은 그렇지 않은 거지.
네, 동영상 업로드 하고 바로 업로드 하면 돼요.
아, 그럼 끝이에요?
네.
저기 엄청 좁던데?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샐러드를 먹어보겠습니다. 오늘은 금요일이고 4시 퇴근이어가지고 아주 신나요. 출근. 저는 출근을 하면서 향수를 발라줍니다. 뿌리는 게 아니라 바르는 오일 향수예요. 집에서 시간이 없어가지고 가면서 발라줄게요. 키키키키키키키키. 안녕. 안녕. New member 추가. <laughs> 오늘의 점심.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오늘은 폴로 니트 가디건에 핀턱 반바지를 입었고요. 오늘 비가 와가지고 헌터 레인부츠를 신었어요. 시간은 아니고 그 정도인 것 같은데?
몇 번 기다려야 되는지 아냐고! 지금 이 찍고 있을 상황이 이게.
잠깐만. 저희는 지금 송계옥 실패하고 나왔는데요. 예약 걸어놨지?
그래. 근데 몇 분 걸리게?
80분.
기가 찬다, 기가 차. 몇 분 걸리게?
120분.
땡.
에? 180분?
땡.
야, 몇 분인데 말해봐.
저 오늘 못 먹을 수도 있습니다. <laughs> 라고 했어.
와! 오늘 한강 가는 룩이시죠?
네, 근데 못 갔어요.
못 가서 너무 아쉬웠네요.
그리고 일을 하러 와서 너무 <laughs> 진이 빠져 있어요.
저희는 어디죠?
바로바로 성수 어니언.
어니언에 왔어요, 드디어. 저희가 성수 하프를 여러 군데를 다니는 프로젝트? 아닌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데 오늘은 그 첫 번째 주자로 바로바로 로바로바, 카페는 어니언, 밥집은 송계옥 있어요. 드디어 어니언에서 제일 우와, 맛있겠다. 맛있어. 요게 묻은 요 하얀색 가루가 되게 달달해요.
아, 근데 이게 마스크에도 하나도 안 묻어난다.
그래?
얍.
어떻게 알 수 있지 그걸?
개미쳤지? <laughs> 냉우동 미쳐버렸어?
아주 미쳤죠?
아, 아주 오져버렸어.
와.
이건 어디 건가요?
이건 바로 얼프 거예요.
어, 어, 어,
네. 여러분, 이 쿠션이 진짜 마스크에 묻어남이 하나도 없어요. 너도 이거 써볼 때 진짜 거의 안 묻지 않았어? 응. 제가 그래서 이게 묻어남이 없어가지고 하루 종일 메이크업을 해야 하는 직업을 가지신 분들께 정말 강추드리는 이유가 제가 이걸 쓴 다음에 마스크에 묻어남을 한번 봤거든요. 근데 진짜 보세요. 하나도 코 부분 빼고 거의 안 묻어났죠?
오,
이게 저 하루 종일 쓴 마스크인데 이 정도면 진짜 안 묻어나는 것 같아요.
오.
그래서 동생한테도 진짜 사라고 강추한 제품이고 너도 이거 꼭 사.
그래?
강추, 강추.
얼만데?
이거? 얼마였지? 이거 사이트 보면 알 수 있어. 이게 벨르랑코 사이트에서 구매할 수 있고요. 저는 21호로 사용했습니다. 23호도 있더라고. 그래서 피부톤 좀 어두우신 분들은 23호 추천드리고 좀 밝게 화장하는 사람들은 21호 추천드릴게요. 강추. 아, 어제 시작했구나.
뭔데?
제빵이가 생각하는 내 대리운전의 그 룩 어떤 룩이야?
아, 아, 운전만 해.
평소?
일단 여성스러움에 힙 한 방울.
예. 오! 아주 잘 표현했는데? 우와.
반지 뭔가.
Hi.
아이, 오이. 송개역은 포기.
패스. 포기!
포기할 수밖에 없어. 포기를 안 하면 밤 11시에 밥을 먹어야 되거든요.
왜냐면 그건 진짜 있을 수 없는 일이었어요. 저희 3시간 기다렸는데 웨이팅이 60팀이었어요.
60팀,
60팀. 그래서 저희는 라무진에 왔어요.
60집.
라무진. 라무진은 30분만 기다리면 되는데 지금 거의 한 20분 기다렸기 때문에 10분 후에 들어갈 예정이고요.
오늘 어땠나요? 오늘의 하루.
매우 만족스러웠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매우 만족! 네.
집에 오니까 택배가 이렇게 쌓여있네요.